농민주일은 뭐 매년마다 어, 저희가 칠월 달에 세 번째 주일날, 어, 주일을 농민주일로 정해서, 어, 이렇게 우리가 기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우선 이제 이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 이것을 이제 줄여서 우리농이라고 하는데, 어, 사실 저희 나라는, 어, 천구백 년대 중반에 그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자급자족을 해왔죠. 우리가 농사를 지어서 거기서 나온 거를 우리 예, 국내에서 다 소비하면서 이렇게 먹고 살았는데, 그 우루과이 라운드라는 이러한 그 조-, 어떤 협정에 따라서 이제는 이 문호가 개방이 돼 버렸어요. 이제 그러니까 외국의 농산물들이 수입해 들어오게 되면서 국내 농산물하고 이게 경쟁이 붙어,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입이 되면은 굉장히 싼 값에 이렇게 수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쟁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이런 걸로 인해서 계속해서 우리 농촌에 또 농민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는요, 우리, 예, 어, 가, 어, 우리농이라는 거를 이제 운동을 펼칩니다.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 이런 거를, 어, 지금까지 이렇게, 예, 해왔습니다. 여기서 그 운동의 취지는요, 바로, 어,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그 이제 가톨릭 교회가 생명의 먹거리를 생산하는 농민들과 함께하는 이 공동체적인 운동인데, 예, 도시와 농촌, 또 생산자와 소비자가 연대를 통해서 더불어 살아가자 하는 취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시, 우리가 이 도시에 살고 있잖아요. 우리는 도시 공동체죠. 이런 도시 공동체는 소비자들입니다. 소비자들이고 또 농촌 공동체는 생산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이 생산자와 소비자를 서로 연결을 시켜줘요. 그래서 서로 교류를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어, 농촌에서는 예, 안전한 먹을거리를 생산해낼 수 있고, 또 도시 공동체에서는 이런 안전한 먹거리를, 어, 안심하고 사 먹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것이 되세요. 이것이 전체적으로 말하자면 생명의 공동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취지를 갖고 있고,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우리 도시민으로서 그 피폐해져 가고 있는 이런 농촌 또 농민들에게 착한 이웃이 되어주는 참신앙인으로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농촌이 사실 이 죽어버리면은 우리가 먹을거리를 또 역시 우리가 제대로 구할 수가 없습니다. 뭐든지 수입으로 의존하게 되면은 이건 뭐 난리가 나죠. 당장은 좋지만은 나중에 가서는 식량 주권을 상실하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이 식량이 나중에 무기가 될 때 국제적으로 그런 상황이 변해버린다면은 아주 정말 큰일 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자급자족할 수 있는 능력도 많이 필요해요. 네, 그래서 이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을 우리가 지속을 해야 될 필요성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평화방송에서 이렇게 그 방송했던 내용 중에 어떻게 하면 이런 거를 실천할 수 있는가 하는 내용을 담아낸 그런 영상이 있어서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 좀 꺼주시면 좋겠네요.
네, 가톨릭 농민회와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 전국본부가 제이십삼 회 농민주일을 앞두고 우리 농촌을 살리기 위한 열 가지 실천사항을 제시했습니다. 생명의 식탁을 우리 농산물로 채우고 어려움에 부딪힌 농민을 위해 기도하자는 약속입니다. 이 소식은 서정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금 우리 농민과 농촌은 생존의 어려움으로 많이 아픕니다. 생명농업은 확산되지 않고 있으며 생명농산물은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도농 간의 생명공동체 건설은 느리기만 합니다.
어, 농촌 인구 비율이 한 오 퍼센트, 그것도 고령화가 다 되었고요. 식량 자급률이 이십사 퍼센트인데, 어, 하루에 네 끼를 먹는다 치면은 세 끼는 남의 것으로 먹고, 또 지엠오 농산물 구백만 톤 수입하는 세계 일 위 나라입니다.
농민주일은 농촌이 죽으면 우리도 함께 죽는다는 공동체 정신을 일깨우기 위해서 제정됐습니다. 이날 신자들은 생명 공동체로 함께 어울려 살아갈 방법을 모색하고 실천을 결의합니다. 또 창조질서 보존에 대한 교회의 사명과 우리 농촌의 역할과 중요성을 공유합니다.
우리 농촌에 대한 무관심이 가장 크겠죠. 어, 신자들이 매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사목적인 관심이 농촌을 살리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농민주일을 맞아 가톨릭 농민회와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 전국본부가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작은 행동 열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우선 이 땅에서 생명을 지키는 농민들에게 힘이 되도록 우리 농산물로 하루 한 끼 이상 생명의 밥상을 차릴 것을 주문했습니다. 환경은 물론 밥상까지 훼손되는 시대에 생명을 위한 일용할 양식만큼은 우리 농산물로 채워보자는 것입니다.
또 농민주일과 농민주간 동안 우리 밥상에서 가공식품, 특히 유전자 조작 식품을 추방하자는 약속입니다. 아울러 유전자 조작 농산물이 첨가된 식품을 제대로 알고 이런 식품은 먹지 않는데 관심을 가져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나아가 농민과 생명을 살린다는 마음으로 우리 농쌀로 밥을 짓고 음식물을 남기지 않으며 도농간 교류 활동에 참가하고 아이들 간식은 우리 농산물로 나누기 등도 제안했습니다. 이외에도 로컬 푸드에 대한 관심도 일깨웠습니다. 가까운 지역에서 생산된 제철 농산물로 안전한 가족의 밥상을 차리자는 권고입니다. 이는 얼굴 있는 농산물을 구매해 식품 안전과 가격 안정을 보장받자는 의미입니다. 로컬 푸드 정신을 구현하는 교연의 실천 방안은 우리농 생활 공동체 운동과 직거래 장터, 명동 보름장, 교구별 급식운동 등이 있습니다. 끝으로 형제와 연대 정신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북녘 형제들과의 마음 나누기도 제안했습니다.
농민주일은 하나님 닮은 꼴로 살아가는 농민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생산하여 우리 생명을 지켜주는 사람들이 농민이기 때문입니다. 그분들 삶을 책임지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피폐해가는 우리 농촌을 살리기 위해서 농민 주간 동안 마음을 모아 열 가지 실천을 약속해보면 어떨까요? 씨피비씨 서종빈입니다.
네, 잘 보셨나요? 예, 뭐 실천 열 가지 꼭 해야 돼, 하기, 한다면 좋긴 좋지만은 그래도 여러 가지 이런 거 필요한 사항을 좀 지켜서 우리가 밥상을 차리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뭐 요즘은 뭐 외식을 거의 하기 때문에 밥상 차리는 기회도 사실 많지는 않지만, 그러나 아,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면은 또 얼마든지 그런 거를 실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어, 저희 본당에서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작년에 우리농 매장을 개설을 했습니다. 지나가다가 여기 지하, 어, 주차장 요거를 그 작년에 개조를 해가지고 여기에 보시는 대로 입구가 있는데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들어가 보면 아늑합니다. 네, 우리농 매장 한 번도 안 오신 적 있죠? 네? 안 오신 분들, 네, 좀 생각하셔서 한 번이라도 한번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안에 이렇게 매장이 조그맣게 있고요. 이 내부 안에 이런 물건들이 쌓여져 있습니다.
자, 개장은 작년 유월 십일 날 했고, 그리고 가톨릭 농민의 그 청천 분회하고 자매결연을 작년에 칠월 십오일 날 했어요. 아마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그 청천 분회하고도 어, 농산물 직거래라든지 농번기 일손돕기, 또 농촌 체험 등 이런 것들을 서로 나누고 있어요. 어, 일 년에 두 번씩 저희가, 어, 우리 신자분들 모아서 그 내려가서, 예, 뭐 봄에도 가고 가을에도 가고 이렇게 두 번에 가기도 하고요. 또 작년에는 중고등학생들이 거기서 이 박 삼 일 동안 또, 예, 농촌 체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도농 간의 교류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걸 배울 수 있고 서로의 공동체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무튼 저 오늘, 예, 농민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농민들의 노고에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또 특별히 또 하느님의 이 창조 이런 사업의 이런 창조 과정 중에 하나로서 이런 그 좋은 먹을거리를 우리가, 어, 먹어야 된다. 또 생산을 해야 되고 먹어야 된다는 거, 네, 이런 것들이 하느님의, 에, 창조의 피조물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농민주일을, 에, 잘 기억하시고, 또 우리 이따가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만은 또 청천분에서 올라오셔서 또 특산품 많이 이렇게 갖다 놓고서 또 판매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나치지 마시고 또 잘 보시면서 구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